안녕하십니까. 11월 7일 목요일 OBS 뉴스 오늘 시작합니다. 함께할 두 분 소개합니다. 김대현 시사평론가, 김성완 시사평론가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오전에 윤 대통령이 취재진의 질의를 받아서 답변을 하는 이른바 끝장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국민이 궁금해하는 질문에 대한 속 시원한 답변이 있었는지 하나하나 저희가 따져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첫 번째 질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태균 씨 관련된 논란이 있죠. 윤 대통령 어떻게 답했는지 함께 보시죠.
뭐 제가 여론조사를 조작할 이유도 없고 여론조사가 잘 나왔기 때문에 늘 뭐 그거를 조작할 이유도 없고, 그리고 뭐 또 잘 안 나오더라도 그거를 조작한다는 거는 그거는 전 인생을 살면서 그런 짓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창원 무슨 뭐 공단 어쩌고 하는 거를 제가 그러면 사실도 아닌 걸 가지고 거기에 뭐 개입을 해서 명태균 씨에게 알려줘서 죄송합니다, 그런 사과를 기대하신다면 그거는 사실과 다른 일이기 때문에 그거는 인정할 수도 없고 그거는 모략입니다. 그런 거는 사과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죠.
명태균 씨에게 여론조사 부탁한 적이 전혀 없다 부정했고요. 그리고 명태균 씨가 미리 알았다는 창원산업국가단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공적 시스템에서 결정됐다 이렇게 반론을 제기했습니다. 국민이 궁금해하는 명태균 씨에 대한 이야기, 김대현 평론가님 충분한 답변이 됐다고 생각하시는지요?
뭐 충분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정 부분 대통령이 이 논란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사과를 했고 나름대로 솔직 담백하게 이번 기자회견을 뭐 준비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 기자회견이 끝나고 나서 이렇게 언론 보도와 또 이 주변의 분들과 대화를 나눈 결과는 여전히 민심이 좀 악화일로를 걷고 있다. 특히나 이 명태균이라고 하는 정치 브로커에 의해서 불거진 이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리스크 문제는 여전히 현재 진행되고 있다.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만약에 대통령이 이번 회담에서 회견에서 요거보다 한 발 더 나아간 입장, 예를 들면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특검 문제에 대해서 독소 조항을 제외한다면 받아들일 수 의지가 있다 정도까지 나갔다고 한다면, 그러면 민도가, 그러니까 국민이 받아들이는 어떤 느낌이랄까, 이 척도는 굉장히 좀 더 그래 좀 바뀌는구나라고 하는 이런 상태로 좀 갔을 텐데, 사실 그 단계까지 가지 못했다는 부분은 좀 아쉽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태균 씨가 오늘 또 입장을 냈습니다. 페이스북에다가 그동안에 자신으로 인해서 불편을 끼친 분들에게 이런저런 뭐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라고 입장을 냈습니다. 아마도 지금 이 사건이 앞으로 더 활활 타오르는 게 아니라 점점 정점을 찍고 지금 내려가고 있는 단계, 그러니까 사건의 전개 과정만 보면 이제 그렇다는 얘기인데, 이제 그런 걸 놓고 볼 때 김건희, 명태균발 이 현 정권의 리스크 이런 부분들은 조금 시기적으로 사그라들 수 있는 타이밍인데 여기서 대통령의 발언이 민심을 터치하는 수준까지 가지 못한 부분은 조금 아쉬움이 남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계속해서 명태균 씨 관련된 녹취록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 윤 대통령이 이제 명태균 씨와 그 대선 당선된 이후에 취임식 전날 전화를 했다. 이 부분은 인정을 했고요. 그리고 아내는 이제 대통령이 되고 나서도 계속해서 연락을 했는데 몇 번 하지는 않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좀 하긴 했습니다. 심지어 공천 개입 문제에도 그렇고 공천 개입에 대해서는 당시 공관위원장이, 공천관리위원장이 난 누군지도 몰랐다. 별로 관심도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글쎄요, 윤 대통령 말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믿어야 될지, 일단 대통령의 발언에 대한 신뢰가 깨진 상황이기 때문에 대통령의 발언이 사실인지 아닌지를 어떤 방식으로 검증해야 될지 좀 당혹스럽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대통령실에서 밝힌 내용, 결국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에 기초했다고 하는 걸 오늘 회견에서도 윤 대통령이 인정을 했잖아요. 예를 들면 명태균 씨와 경선 이후에는 연락을 주고받은 적도 없고, 그 대통령 출마할 선언할 쯤에 한 두 번만 만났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거 다 거짓말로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사실과 다른 걸로 확인됐잖아요. 근데 그것도 사실은 대통령의 얘기를 참모가 옮기면서 참모가 자의적으로 그런 내용을 넣었던 게 언론에 보도된 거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미 대통령의 발언에 대한 신뢰가 깨진 상황 아닙니까? 근데 윤 대통령은 명태균 씨랑 연락을 하면서 경선 때 어떤 방식으로든 명태균 씨와 문제가 생겨서 연락을 끊었는데, 그 다음에 취임식 전날 굉장히 많은 외교사절들이 연락하는 그 정도 바쁜 상황이었는데 명태균 씨 전화를 굳이 받아서 감사의 인사를 전하다 보니 공천 얘기가 마치 나온 것처럼 그런 식으로 지금 설명을 했단 말이에요. 글쎄요, 감사 인사를 보통 그렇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공천을 왜 그렇게 언급했는지도 모르겠고요. 윤 대통령이 본인이 얘기한 공천 언급은 의견이지 압력은 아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위법행위가 아니라는 식으로 좀 빠져나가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그것도 많은 사람들을 어느 정도 설득을 시킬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구체적인 사실에 관한 문제는 아마 하나하나씩 따져가면서 우리가 더 얘기해봐야 될 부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며칠 전부터 거의 대부분의 언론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보수신문들 다 포함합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대통령 지지율이 10%대까지 추락한 상황입니다. 국정 동력을 만들기가 쉽지 않아요. 그럼 윤 대통령이 그동안에 제기된 의혹, 굉장히 많은 의혹이 있었고요. 사실 우리가 탁 꼭 집어서 사실이라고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계속 대통령실 주변에서 김건희 여사가 인사 문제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데 관여를 했다는 얘기가 흘러나왔어요. 그럼 그게 국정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큰 걸림돌이 된다고 하면 윤 대통령이 얘기를 한 것처럼 검찰이 그걸 처리할 수 없다고 하면 지금 김대현 평론가도 지적하셨지만 특검밖에 지금 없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할 수 있는 방법은. 그럼 그걸 그냥 받아준다고 얘기를 해버리면 그동안에 윤 대통령한테 기대를 접었던 많은 보수층 지지자들도 한 번쯤 더 기대를 할 텐데 제가 볼 땐 그런 기회가 이제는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어쩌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 마음을 돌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허망하게 저는 날렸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조금 좀 반론을 드리자면, 물론 우리 김성완 평론가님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큰 이견이 없습니다. 다만 대통령의 태도와 입장 변화는 분명히 생기고 있고 그 징후가 보였다는 점에서는 저는 뭐 평가할 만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윤석열 대통령은 그러니까 정무적인 판단과 전략적인 대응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런 정치적 행위 자체를 약간의 꼼수나 술수로 치부해버리는 그런 타입의 스타일을 보여왔습니다. 정치를 하면서.
예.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 사과를 했고, 근데 사과를 했지만 사과를 한 이후에 답변 과정에서 사실과 법리라고 하는 새로운 섬의 영역에서 자신이 아직까지도 존재하고 있음을 또 드러낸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사실은 묶었지만 정확히 예리하게 보면 이것이 여전히 분리되어 있고 사과라는 부분은 어떻게 보면 참모들에 의해서 해야 한다라고 하는 필요성에 의해서 본인이 움직인 동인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원래 본질적으로는 사실이 아닌 것, 법리적으로 옳지 않다, 맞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여전히 본인이 반감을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특검도 받을 수 없다라는 입장을 공고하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자, 중요한 거는 이렇게 태도가 바뀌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래서 이 얘기를 누구를 상대로 했는가, 타깃이 누군가, 자기 자신이 지난 대선에서 자신을 지지했거나 아니면 여전히 자신을 지지하고 있는 그 중도 혹은 보수 진영을 상대로 해서 이번 기자회견을 전략적으로 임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대통령이 일정 정도 정치를 이제 하려고 하고 있고 태도의 변화를 좀 보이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는 그래도 긍정적으로 좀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